반갑습니다. 이제 백십일 번 문제. 항상 뭐 문장 나오면 식으로 적는 연습을 꼭 하라고 했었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미지수 설정 잘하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큰 정육면체 안에 정육면체야. 그러면 가로, 세로, 높이가 길이가 각각 같다는 거죠, 우리 친구들. 근데 세 면이 접하도록 놓여있다. 근데 선분 에이비가 사이고 두 정육면체의 부피가 차가 백이래. 어, 이 큰 정육면체와 작은 정육면체의 부피의 차가 백이야. 그럼 그걸 먼저 이용해야 되겠다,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그럼 큰 정육면체 여기죠. 근데 여기 길이를 알아 몰라? 모르지. 그러면 이걸 뭘로 잡을까, 우리 친구들? 어, 뭐 X 잡을까? X? X 잡을까? 그럼 큰 정육면체의 가로는 X 플러스 사가 되겠지. 세로도 X 플러스 사, 높이도 X 플러스 사. 그렇지? 그럼 큰 정육면체의 부피는 X 플러스 사의 세제곱이죠. 세 번 곱하니까. 차니까 빼주는 거지? 뭐 작은 놈은 그렇죠. X의 세제곱이지. 이놈이 백이라는 거야. 부피의 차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해보자. 그러면 먼저 X의 세제곱, 그렇죠? 삼, A의 제곱 B 플러스 삼, 그 다음에 A 한 번에 B 두 번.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B 세 번. 됐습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세제곱. 이게 백이 되겠네, 우리 친구들. 됐나요? 우리 친구들 곱셈 공식을 이용해야 되겠지? 그러면 X 세제곱, X 세제곱 사 자리고, 그러면은 삼, 사, 십이, 십이 엑스의 제곱, 사, 사, 십육에 삼을 곱하면 사십팔, 사십팔 엑스, 어, 사, 이, 삼은 육십사죠? 육십사는 백. 됐니? 그러면, 음, 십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십팔 엑스 이항하면 우리 친구는 삼십육이지. 그럼 깔끔하게 십이로 나눌 수 있겠지. 그럼 x제곱 플러스, 오케이, 십이는 삼 엑스, 여기는 삼이 되겠네. 이 식이 하나 주어지네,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근데 여기서 이 x는 영과 사 사이겠지, 우리 친구들. 변의 길이니까 영보단 커야 되고 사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습니까? 됐나요, 우리 친구들? 아, 사보다 작을지 안 작을지 모르겠다. 이게 근데 작다고 했으니까 사 사이 적으면 되겠네요. 뭐 중요하진 않은데 우리 친구들. 됐나? 그때 일단 두 정육면체 겉넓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지. 그러면 그럼 두 번째 해봅시다. 첫 번째 거 겉넓이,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 그렇지? A의 제곱, 그렇지? 아니, X 잡았죠? X의 제곱, 오케이? 그게 몇 개 있어? 육면체니까 여섯 개 있지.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큰 놈, 큰 놈은 한 면이 모서리가 X 플러스 사지, 그렇지? X 플러스 사.
예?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이 면이 몇 개 있어 우리 친구들? 여섯 개 있죠? 이 두 겉넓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다. 그럼 전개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여기 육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어, 구, 팔, 육에 사십팔, 사십팔 엑스, 사, 사, 십육에 육 하면 구십육이야? 응, 구십육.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여기는 십이 엑스의 제곱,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사십팔 엑스 플러스 구십육. 됐나? 그럼 십이로 묶으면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되지? 그래 안 그래? 어머나 세상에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삼으로 주어졌죠. 그렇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건 삼십육 더하기 구십육이니까 얼마니 우리 친구들? 백삼십이가 될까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래서 답은 백삼십이가 되겠어. 됐나요 우리 친구들? 별 어려움 없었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다시 한번, 지금 정육면체 세 면이 접하도록 놓여 있는데 우리 친구들 여기가 사래. 그럼 큰 정육면체의 가로 세로 높이는 x 플러스 사가 되겠지. 이걸 x로 잡으면 그래 안 그래? 그럼 부피는 세 번 곱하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x 플러스 사의 세제곱. 그리고 이 작은 정육면체는 한 변 모서리의 길이가 x니까 x 세 번 곱한 거지. 이 사이가 백이래. 됐니? 그래서 식이 하나 주어졌어요. 이렇게 전개해서. 근데 묻고자 하는 거는 두 정육면체의 겉넓이 합이야. 작은 놈은 x 곱하기 x 가로 곱하기 세로. 육면체니까 여섯 번 있는 거지 면이. 예, 가로 곱하기 세로 여섯 번 있고, 그 다음에 큰 정육면체는 x 플러스 사잖아. x 플러스 사 곱하기 x 플러스 사, x 플러스 사의 제곱이지 면이. 근데 육면체니까 여섯 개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전개를 해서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예.